혹시 유튜브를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데 영상 편집 프로그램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이 버튼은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이 기능은 어떻게 쓸 수 있는지 이런 고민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 프로그램들을 사용해보니 영상 편집이 도대체 뭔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이해하기가 조금 쉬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정말 다양한 편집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선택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합니다. 초보자에게 제일 적합한 유튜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무엇일까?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제 답변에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세 가지 기준에 따라 선정하였습니다. 첫째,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사용이 편리하고 인터페이스가 간단한지, 그리고 직관적인지. 둘째, 가격 부담이 크지 않은지, 무료이거나 혹은 합리적인 가격인지. 셋째, 유튜브 영상 편집에 꼭 필요한 기능들이 잘 갖춰 있는지를 꼼꼼히 따져봤습니다. 이 기준을 모두 충족하면서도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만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상위 세 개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다빈치 리졸브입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영상의 색 보정 및 오디오 편집에 특히 강한 강점을 가진 프로그램입니다. 무료 버전과 스튜디오라 불리는 유료 버전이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무료 버전만으로도 상당히 전문적인 편집이 가능합니다. 무료 버전에서도 기본적인 영상 컷 편집, 자막 추가, 오디오 편집, 색 보정 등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에서는 최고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의 인터페이스는 처음 보면 약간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용하다 보면 꽤 직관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각 기능들이 논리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필요한 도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꾸준한 업데이트로 한글도 지원하고 있지만 워낙 기능이 많다 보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학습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고사양의 컴퓨터가 필요할 수 있으니 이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입니다. 프리미어 프로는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업계 표준이라고 불릴 만큼 다양하고 강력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프리미어 프로는 전문적인 기능과 고품질 결과물을 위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통해 다양한 플러그인과 에셋을 추가할 수 있고 윈도우와 맥 사용자를 위한 고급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의 강점은 편집을 위한 자동화 도구, 정확한 편집 및 트리밍 도구 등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막 편집을 위한 자동 음성 인식 기능이 있어 작업 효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프리미어 프로는 유료 구독 모델이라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어 프로의 사용에 대해서 꽤 많은 학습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을 들여 익히면 정말 강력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브루입니다. 브루는 최근에 주목받기 시작한 에이아이 기반 편집 도구로 특히 초보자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저도 브루를 통해서 영상 편집을 배웠습니다. 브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대본만으로도 영상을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영상을 만드는데 가장 막막한 부분이 도대체 어떤 영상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브루는 이것을 대본만으로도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여러분이 작성한 대본을 업로드만 하면 브루가 자동으로 그에 맞는 영상을 생성해줍니다. 이 기능은 영상 편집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유튜브를 위한 영상 대본을 작성했다고 해보시죠. 이 대본을 브루에 입력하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텍스트를 분석하고 적절한 장면 전환, 자막, 심지어 간단한 애니메이션까지 추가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 세부적인 조정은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인 영상 구조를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브루의 또 다른 특징은 에이아이를 활용한 자동 자막 생성 기능입니다. 음성이 포함된 영상을 업로드하면 에이아이가 이를 인식하여 자동으로 자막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한국어 인식 성능이 뛰어나서 생성된 자막의 정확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브루의 인터페이스는 매우 간단하고 직관적입니다. 복잡한 메뉴 구조 대신 꼭 필요한 기능만을 전면에 배치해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브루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기본적인 기능은 무료로 제공되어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많은 기능이 필요하다면 유료 플랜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무료 버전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브루도 완벽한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아직 개발 중인 부분이 있어 가끔 버그가 발생할 수 있고 다른 전문 편집 프로그램에 비해 고급 편집 기능이 다소 제한적입니다. 또한 자동 생성된 영상이 때로는 여러분의 의도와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을 수 있어 추가적인 수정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글쓰기에 자신 있지만 영상 편집에는 자신이 없는 분들에게 브루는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브루를 통해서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브루를 처음 알게 되었을 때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을 공부하고 비교하게 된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았습니다. 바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어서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찾아보고 학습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을 써야 되는지, 그리고 영상 편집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때의 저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마음이 똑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배워가다 보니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과 제 경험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이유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데 영상 편집이 걱정돼서 망설이고 계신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지금이 유튜브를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다빈치 리졸브는 무료로도 충분히 전문적인 편집이 가능하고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는 다양한 고급 기능으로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브류는 에이아이 기반으로 초보자도 쉽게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에게 가장 잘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해 유튜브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도구보다 여러분의 아이디어와 열정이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아래 고정 댓글에 자세한 사항을 남겨놓았으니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내용이 유튜브 시작을 고민하는 여러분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용한 팁과 제가 경험한 노하우를 전달하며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